최근에 그 제 오른쪽 아래 곰돌이가 변경이 되었잖아요, 여러분들. 이게 여러분들한테 말 못할 막 맨날 막 뭐 캐릭터가 이상했다 막 그랬다 이렇게 했는데, 사실 말 못할 이유가 어떻게 있었다면은 어 캐릭터가 중복되는 걸 좀 피하려고 일부러 이번에 제 퍼스널 캐릭터를 하나 만들었어요. 이번에 지금 보시면은 전에 곰돌이 기억나시죠, 여러분들? 나 얼굴 인식을 못하니? 사람답게 안 생겼나? 어, 전에 쓰던 곰돌이 익숙하죠? 맨날 맨날 나 이거 썼잖아 막. 아, 안녕하세요. 근데 이 캐릭터가 원래 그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이거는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거예요. 그 페이스리그 확장팩에 있는데 누구나 쓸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최근에 제가 유튜브를 탐방하다가 그 어떤 생방송 채널에 딱 들어갔는데 그 어떤 분이 이거랑 똑같은 캐릭터를 쓰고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아 이거 나 안, 안 바꿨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. 결국엔 저 사람이랑 내 캐릭터가 겹치게 되겠구나. 결국엔 내가 이걸 계속 썼더라면은, 내가 이거를 계속 썼더라면은 결국에는 막 이제 내가 좀 더 규모가 커진다 그래봐요. 다른 사람들한테 어? 이거 실크로님도 이거 쓰던데? 님 실크로님 따라한 거 아님? 아니면은 내가 좀 더 이거를 쓰는 좀 더 큰 스트리머분이 있다면 저한테 실크로님 이거 다른 스트리머분이 이거 쓰는데요? 실크로님 누구누구님 따라한 거 아님? 막 이런, 이런 소리가 나올까봐 이거를 일부러 어 제가 만들고 싶었어요. 좀 나만 쓸 수 있는 거를. 그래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직접 만들었어요. 그 제가 투디 라이브를 공부를 해가지고 어 만들었는데 이게 첫 작품이기도 하고 약간 그래서 약간 좀 허술한 데도 많아요. 그런데 괜찮아요. 굉장히 저는 이 결과에 만족합니다. 이 정도면 충분히 귀엽지 않나요? 그래서 예, 이렇게 바뀌었다는 내용을, 캐릭터를 바꾸게 된 이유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설명해드리고 싶었어요. 난 좋은데? 귀엽지 않아요?